안녕하세요. 저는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40대 아줌마입니다. 꿈 많고 꽃도웠던 20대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시간을 다 보낸 것 같아요. 아이들을 키우는 일은 참 보람되지만 한편으론 제 자신이 없어지는 기분도 들어서 서글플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을 조금 키워놓고 나면 저도 사회생활을 다시 해야겠다 늘 결심을 했었죠. 하지만 경력도 단절됐고 아이도 둘이나 있어서 시간 자체도 마냥 여유롭지 않은 저 같은 아줌마를 뽑아줄 회사는 없더군요. 일은 하고 싶었지만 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뭔가를 새로 배워봐야 하는지 고민이 많았을 때였습니다. 그 무렵 저에게는 또 다른 고민이 생겼죠. 제 남편이 저와 상의도 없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게 된 거였거든요. 다니는 동안에도 회사 상사와 트러블이 너무 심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곤 했어요. 근데 그런 남편이 안쓰럽기도 하면서 한편으론 답답했죠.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그만둔 게 이 회사가 처음이 아니었거든요. 저와 결혼하고도 3번 정도 그런 식으로 회사를 옮겼으니 경력도 제대로 못 쌓고 늘 불안하게 회사를 다녀야 했죠. 결국 또 그만두게 된 거고요. 저는 남편과 진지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애들도 있고 나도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닌데 자꾸 덜컥 그만두면 어떻게 하느냐고. 그렇게 되면 또 마이너스 통장을 뚫어야 되지 않느냐고 말이죠. 남편은 자기는 죽을 것 같이 힘든데 그러면 참고 다니라는 말이냐며 도리어 화를 내더군요. 그러면서 저더러 일을 하라는 겁니다. 자기가 여태까지 힘들게 일했으니 이제는 제가 하라는 거죠. 솔직히 남편은 직장 나가서 돈을 벌어온다는 이유로 집안일이나 육아에는 전혀 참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원해서 애를 둘이나 낳았음에도 모든 육아는 다 제 몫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저 남편에게 싫은 소리 한 적 없습니다. 그만큼 밖에서 돈 벌어오는 것도 힘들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요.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집안일과 육아에 정신 없었던 걸 모르느냐, 왜 본인만 고생하냐고 저도 집에서 놀지 말고 나가서 돈을 벌어오라는 겁니다. 그 말이 서운해서 저도 큰 소리 내고 싸웠어요. 집에서 마냥 논 적도 없지만 일을 하고 싶다 해도 취업도 안 되고 방법도 없는데 어떻게 일을 하나요? 남편이 회사를 그만둬서 당장 생활비도 아쉬워지고 또 저도 이대로 집에 계속 있을 수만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가 같이 동네에서 육아를 하는 사촌동생이 저보고 아기 반찬이나 이유식을 팔아보는 게 어떻겠느냐 하더라고요. 제가 사는 곳이 신도시 쪽이다 보니 신혼부부와 아기들이 정말 많거든요. 게다가 저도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아이들 반찬은 사다 먹인 적이 한 번도 없고 다 만들어서 먹입니다. 새로운 메뉴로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요. 그렇게 음식을 많이 만들면 사촌동생도 종종 갖다 주곤 했거든요.
제 음식이 너무 맛있고 식재료도 다양하게 써서 더 좋다면서 사촌동생이 한번 진지하게 알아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장사는 아무나 하나 나도 우리 애들 먹을 거나 조금 만들지 그렇게 대량으로는 못할 것 같다고 하고 말았는데 또 보면 잘할 수 있을 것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유식이나 유아 반찬을 파는 곳을 찾아가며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게 되었죠. 배달을 해주는 업체 여러 곳에서도 주문을 해서 직접 먹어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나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들이 먹을 거니까 엄선된 좋은 재료를 이용하고 레시피도 다양하게 식단을 짜서 주문을 받은 후에 배달 공급을 하면 꽤 수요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희 동네에는 마침 그런 가게가 없어서 제 주변의 맞벌이 엄마들은 다 먼 지역에서 배달 주문을 해서 먹는다고 했거든요. 저는 제가 한다면 오프라인으로도 직접 팔기도 하고 또 주문받아서 배달을 하는 게 어떨까 생각했습니다. 저 혼자서 이래저래 알아보면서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사업 계획을 마련해봤어요. 식재료는 어떻게 준비할지 창업에 필요한 부분에 관해서도요. 그리고 남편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 반찬 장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남편도 어차피 놀고 있으니 같이 준비해서 해보자고요. 남편도 자꾸 회사를 그만두는 거 보니 회사 생활이 체질에 안 맞는 것 같다며 차라리 저랑 장사를 같이 하자고 했어요. 남편이 배달도 해주고 저랑 같이 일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말이죠. 그런데 남편은 영 뜨뜨미지근 하더라고요. 당신 음식 잘하는 건 알겠는데 뭐 장사 아무나 하나. 당신이 말한 거 이 동네에 있는 아줌마들은 생각 안 해봤을 것 같아? 솔직히 당신보다 음식 잘하는 아줌마들 세고 셌을걸. 그런데도 그런 가게가 아직 안 들어왔다는 건 다 이유가 있어서 아닐까? 근데 나는 이 동네 사람들 상대로 하는 것도 있지만 주문 배달도 할 거니까 괜찮지 않아? 요즘은 SNS도 워낙 발달해 있어서 오히려 멀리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구입하기도 하니까. 그래 알겠고 당신도 많이 알아본 건 알겠어. 근데 나는 잘 모르겠네. 당신이 장사를 해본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망할 것 같아. 남편은 걱정이 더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장사를 해봤던 사람이 아니기에 걱정하는 건 당연하다 생각했습니다. 잘 안 될 수도 있지. 그만큼 내가 더 잘 알아보고 시장 조사도 철저히 해서 해야겠지. 그냥 내가 이런 걸 하면 당신도 같이 할 생각이 있는지 궁금해서. 뭐 한다 하면 좀 도와줄 수는 있는데 모르겠다. 솔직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배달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하. 보냉백 들고 배달 다니는 거 좀 쪽팔릴 것 같은데.
남편은 보냉백 들고 집집마다 배달하는 게 쪽팔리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소위 말하는 가오를 엄청 중시 여기는 사람이거든요. 옷도 꼭 브랜드만 입고 저희 집 형편에는 많이 무리인 차까지 샀을 정도입니다. 저는 15년 된 경차 타고 다니는데요. 남편 보기에 제 사업 자체가 별로인 게 아니라 본인이 겨우 보냉백 들고 다니면서 배달하는 그 자체가 창피하다 그거죠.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나는 그냥 직함 이사 정도로 하고 차라리 배달은 직원을 쓰는 게 어때? 그러는 겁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직 시작도 안 했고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무슨 벌써 직원 붙었어? 그리고 이거 어차피 새벽에 주로 배송해 줘야 되는 거라서 사람들 마주칠 일도 없어. 그리고 이게 뭐가 창피할 일이야? 가오가 안 살잖아. 아줌마들이 들고 다니는 보냉백 달랑달랑 들고 다니면서 배달하는 게. 저는 속으로 참 우리 남편이지만 생각하는 것부터 걸러먹었다 싶더라고요. 나쁜 일도 아니고 그게 뭐 어때서 저렇게 생각하나요? 저도 참 답답했는데 남편은 마지못해 알겠다며 같이 하자고 하더라고요. 흔쾌히는 아니고 일단 같이 해보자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본격적으로 장사를 해보려고 저희 엄마 돈까지 빌려다가 가게를 열기 직전이었어요. 남편이 이력서를 넣어둔 곳에서 연락이 와서 면접을 봤는데 출근하라고 했다며 자기는 거기를 가겠다는 겁니다. 오픈 전에 갑자기 그렇게 말하니까 저도 좀 황당하더라고요. 하지만 취업된 거고 또 제 장사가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한 명이라도 안정적인 월급을 받으면 잘 된 거라고 생각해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그 회사로 출근을 했어요. 큰 회사는 아니었는데 외국계 회사라며 어디 가서 말하기 좋지 않냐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제 나름대로 준비를 마쳐 본격적으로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초반에는 손님이 당연히 없기에 홍보에 굉장히 열을 올렸어요. 전단지나 할인 쿠폰 같은 것도 열심히 돌렸고 인터넷으로도 홍보를 열심히 했죠. 제 나름대로는 따로 마케팅 비용 들이지 않고 발품 팔아가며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주말 같은 때 남편에게 전단지 같이 돌리자고 하면 남편은 쪽팔리다고 싫다더군요. 괜히 그러다가 아는 사람 만나면 가오 떨어진다고요. 그놈의 가오, 가오가 밥 먹여주나요? 저는 됐다고 하고 애나 좀 봐달라고는 제가 직접 열심히 뛰어다니며 전단지 돌리고 주변 가게들 일일이 다니며 인사하고 열심히 홍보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초반에는 주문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예상했던 거니까 그래도 열심히 해보자 생각했고 제 나름대로 이 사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싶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창 정신없이 일할 때였어요.
가게일에 아이들 육아에 집안일까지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지경이었고 저녁에 아이들을 재우다가 같이 잠드는 일도 부지기수였죠. 그런데 제가 그렇게 정신없는 틈에 남편은 딴짓을 하고 다녔습니다. 남편이 하루는 거실에서 TV를 보다 잠들었고 저는 남편 폰을 충전해 주려고 들고 가는데 화면이 켜지더라고요. 그런데 그 화면에는 웬 여자랑 엄청 다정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예요. 저장명은 회사 이름 조한영이라고 되어 있어서 회사 동료 같은데 내용은 회사 업무에 관련한 내용이 아니더군요. 몸에서 반찬 냄새나. 극혐이야. 머리 아플 지경. 아, 진짜 싫겠다. 그러니까 지 주제에 무슨 사업한다고 저러고 빡치고 다니는지 돈이나 버는지 몰라. 장모 돈인데 다 까먹고 있는 것도 같고. 그래도 그렇게 바빠야 남편한테 신경 안 쓰지. 맞아, 맞아. 내일 뭐해? 퇴근 후에 MT콜. 내일은 남편 일찍 맞춰서 안 되고 금요일 가자. 그래. 우리 한영이는 냄새도 향긋한데 빨리 보고 싶다. 키가 거꾸로 솟는다는 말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지 와이프는 어떻게든 돈 벌어보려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하고 가게 문 닫고 오면 그때부터 애 보고 집안일하고 정말 몸이 부서져라 일하는데 이 인간은 바람 피면서 내 언니한테 와이프 욕이나 해대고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배신감과 분노로 몸이 다 딸려왔습니다. 결국 저는 자는 남편의 싸대기를 날렸죠. 쿨쿨 자다가 갑자기 싸대기 맞은 남편은 놀라서 깨면서 버럭 화내더라고요. 뭐 하는 짓이야? 야, 너 장난 아니야. 이게 뭐야? 제가 그 대화를 들이밀자 남편도 움찔 놀라더라고요. 왜 남의 폰을 봐? 그게 지금 할 소리야? 바람 피고 내 뒷담 깠지? 재밌니? 재밌어 죽겠어. 아이씨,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러냐? 나는 어떻게든 돈 한 푼이라도 벌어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힘들게 사는데 너는 그 회사 들어간 지 얼마나 됐다고 바람질해? 대화 내용 보니까 그 기집애도 유부녀네. 아주 잘 뜨란다. 아, 무슨 바람이야. 그냥 친하게 지내는 거지. 헛소리 하지마. 너는 친하게 지내는 동료하고 모텔 가자고 하니? 뭐 이런 쓰레기 같은 게 다 있어. 야, 내가 너랑 결혼해서 여태까지 개고생만 하면 살았어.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니? 너 이 짓거리 하려고 회사 들어간다고 했어? 너 솔직히 말해봐. 저번 회사도 상사랑 부딪힌 거 아니고 사실 바람핀 거 들켜서 쫓겨난 거 아니야? 소설 쓰고 있네. 아니거든. 너무 힘들어서 그만둔 거거든. 내가 그걸 어떻게 믿어? 어쩐지 내가 집에서 노는 이익 사업 같이 하자고 했을 때 콧방귀 끼고 월급도 얼마 안 되는 이 회사 넙죽 들어간다고 했을 때 알아봤다.
야 말이야, 바른 말이지. 너 이거 한다고 돈 얼마나 버냐? 그리고 내가 그때도 말했지만 꼴랑 몇 푼 번다고 내가 보냉백 들고 배달이나 다녀야겠냐고. 진짜 구질구질하다. 뭐? 구질구질? 그래. 너 반찬 파는 거 자체가 구질구질해. 사업을 해도 가오도 안 속에. 반찬 가게가 뭐냐? 너 허부한 나의 가오 어쩌고 하는데 고생하는 와이프 놔두고 바람 피면서 이딴 짓을 하는 건 가오가 서는 일이야? 참 대단한 가오네. 저는 그렇게 남편과 심하게 싸웠습니다. 웬만하면 아이들 있는 집에서 싸우고 싶지 않아 평소에는 제가 항상 참고 넘어가는데 이건 절대 참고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니더군요. 그렇게 아이들까지 다 뗄 정도로 심하게 싸웠어요. 남편은 그 와중에 집을 나갔고요. 저는 새벽까지 울다가 잠 한숨 못 자고 눈이 퉁퉁 부은 채로 출근을 해야 했습니다. 너무 힘들고 아무것도 하기 싫었지만 그럴 때일수록 일이라도 열심히 해서 생각을 지어버려야겠다 싶더라고요. 저는 그날 주문에 맞춰 음식을 만들었고 배달까지 다 보낸 다음에야 가게에 홀로 남아 펑펑 울었습니다. 비참하고 내 결혼 생활이 허무해지기까지 했습니다. 다정하고 가정적인 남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 남편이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은 여전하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건 저 혼자만의 생각이었더군요. 한참을 그렇게 울고 또 울었네요. 아이가 있다 보니 이혼이 쉬운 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덮을까도 생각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진심으로 반성하거나 잘못을 비는 것도 아닌데 제가 혼자서 용서해주고 덮을 순 없더라고요. 남편도 저한테 미안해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뻔뻔하게 나왔고 대놓고 집에 안 들어오기도 했고요. 결국 저는 고민 끝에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10년 넘게 살아왔는데 헤어지는 건 정말 순식간이더라고요. 위자료 소송을 걸고 싶었지만 안타깝게도 증거가 없었습니다. 그때 남편과 그 여자가 했던 대화를 제가 따로 저장했어야 되는데 그 순간 너무 화가 나 그러지 못했거든요. 증거가 없으니 당연히 외도에 관한 소송은 어려워졌어요. 너무 억울했지만 더 이상 남편 꼴도 보기 싫어서 빠르게 협의 이혼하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갖고 있는 거라곤 대출이 반인 집 한 채밖에 없어서 그거 반 나누기로 했고 양육권은 제가 가지고 오기로 했습니다. 합의로 이혼하는 건데도 참 그 과정이 치사스럽고 힘들더라고요. 이혼할 때 정말 밑바닥까지 본다는 말이 뭔 줄 알겠더라고요. 정신적으로 정말 힘든 상태였는데요. 오히려 제가 너무 힘들 때 제 정신을 붙잡아준 건 제 일이었습니다. 최소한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있다는 게 그렇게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저는 남편과 이혼 과정에서 정신적으로 정말 지치고 힘든 날도 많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박착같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남편에게 받는 양육비는 크지 않으니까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요. 그렇게 남편과는 갈라섰고 저는 본격적으로 제 일에 매진했습니다. 메뉴도 대폭 늘렸고 할인 행사나 이벤트도 진행하면서 정기구매하는 회원들을 공격적으로 늘렸죠. 초반에는 좀 부진했지만 입소문이라는 게 무섭더라고요. 회원분들이 점차적으로 늘고 또 주변 분들을 소개해 주시면서 정기구매하는 회원님들이 갈수록 빠르게 늘었어요. 또 가게를 찾아와서 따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아져서 나중에는 이른 시간에 조기 품절이 자꾸 되니까 전화로 예약을 걸어달라는 분들도 엄청 많아졌죠. 나중엔 너무 바빠져서 사촌동생도 와서 제 일을 도왔고 그것도 손이 모자라서 직원까지 따로 두게 되었습니다. 일이 잘 되기 시작하니까 너무 신나더라고요. 참 희한한 게 결혼 생활 내내 늘 돈이 없고 빠듯해서 내 팔자엔 돈이 없나 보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갈라서고 나니 일도 너무 잘 되고 돈도 막 들어오는 겁니다. 이혼의 아픔이고 뭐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정말 바쁘고 돈 버는 재미에 신났던 것 같아요. 장사가 잘 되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나선 가장 먼저 엄마께 빌린 돈을 다 갚았습니다. 물론 이자도 넉넉하게 쳐서 갚아드렸죠. 그 후엔 열심히 돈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1년 반 정도의 시간이 지났을 때였어요. 전 남편은 어쩌고 사는지 면접 교사권이 있음에도 거의 아이들을 보러 오지도 않았습니다. 기키야 3번 정도? 보러 온 게 다였는데 그것도 초반엔 아예 안 왔고 뒤늦게야 보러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괘씸하기도 했죠. 저는 그렇다 쳐도 지 자식들인데 이렇게까지 신경 안 쓰나 싶어서요. 그러던 어느 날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전 남편이 뜬금없이 들어오더라고요. 잘 지냈어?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보면 이혼 안 한 줄 알겠더라고요. 뭐야? 여길 왜 와? 지나가다가 잠깐 들렸지. 내가 너무 갑자기 왔나? 뭐, 우리가 이렇게 볼 사이 아니잖아. 나 지금 바쁘고 용건 있으면 전화로 해. 에이, 왜 이렇게 쌀쌀맞게 굴어? 지금은 별로 안 바쁜 것 같은데? 우와, 직원까지 있네? 뭐 때문에 이러는데? 잠깐만, 잠깐만 얘기 좀 해. 애들 얘기야. 한 10분 정도? 아니면 5분이라도. 저는 한숨을 쉬며 직원에게 말하고 잠깐 나갔습니다. 멀리 가기도 싫어서 카페라도 가자는 걸 뿌리치고 그냥 가게 근처 벤치에 앉았어요. 애들 뭐? 잘 지내지? 아영이 아준이 본지도 벌써 2달 넘었네. 3달인가? 청나. 애들 걱정 안 돼. 면접 교사권 있는데도 보러 오지도 않잖아. 미안해서 그렇지. 그래서 뭐? 왔어?
장사 엄청 잘 된다며? 돈을 갈퀴로 쓸어 넘는다는 말이더라. 왜 하냐고? 너무 그러지 마라. 그래도 한때 우리 사랑해서 연애도 하고 결혼해서 10년 넘게 살았잖아. 저는 짜증나서 그냥 일어났습니다. 남편은 급하게 저를 막아서더라고요. 순영아, 내가 진짜 잘못했다. 뭐? 내가 진짜 나쁜 놈이고 정신 나간 놈이야. 너 같은 아내가 내 인생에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인데 몰랐던 것 같아. 진짜 내가 죽을 재주였고 이젠 안 그럴게. 너네 가게에서 일도 할게. 시키는 대로 다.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돼? 우리 다시 시작하자. 응? 어이가 없더라고요. 헤어진 지 언젠데 이제 와서 갑자기 매달리는 꼴이란. 이제 와서 왜 이래? 애들도 눈에 너무 밟히고 내가 잘못한 거 이제 깨달은 거지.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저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너 혹시 회사 잘렸니? 제 말에 남편은 움찔 놀라더니 그러는 겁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잘렸지? 그래서 이러는 거지? 왜 잘렸어? 혹시 그 여자랑 아직까지 붙어먹다가 걸렸어? 아니야. 뭔 소리야? 그거 아니면 이럴 리가 없는데. 그 여자 말도 하지 마. 곱댐 같은 게 완전 내가 잘못 걸린 거지. 생각도 하기 싫어. 내가 그 기집애한테 눈이 잠깐 돌아서 너랑 이혼하고 우리 애들까지 못 본다 생각하면 무저히 잠이 안 와. 너무 미안해서 애들도 못 보러 온 거라니까. 그러면서 전 남편은 본격적으로 빌더군요. 순영아, 나 이제 진짜 반성하고 깨달았어. 정말 잘못했어. 우리 사이에는 아이들이 있잖아. 아빠 없는 애들 소리 들으면서 키울 거야. 아니잖아. 우리 다시 잘 생각해보자. 내가 하라고 하면 반찬 배달이며 청소도 내가 다 할게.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우리 다시 잘 생각해보자. 응? 저는 그런 남편을 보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했죠. 내가 왜? 우리 이혼했고 아무 사이도 아니야. 애들이 있긴 하지만 당신은 그냥 애들 친구. 그게 끝인 거고. 당신 애들 만나는 거 암소리 안 해. 근데 나는 아니야. 내가 왜 당신이랑 다시 합쳐? 나한테 그래야 될 이유가 하나라도 있어? 당신 못 볼 게 있다고. 그래. 당신도 들어서 알겠지만 우리 가게 잘 돼. 반찬 없어서 못 팔고 회원하고 싶어도 못하는 데가 우리 가게야. 그렇게 잘 되고 있는데 내가 왜? 굳이? 당신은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나는 나 하고 싶은 대로 살 거니까. 저는 그렇게 말하고 돌아서려 했습니다. 남편은 그때까지도 끈덕지게 붙더라고요. 순영아, 여보, 나 당신 여보 아니거든. 어디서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리고 내가 반찬 가게 한다니까 구질구질. 진짜 구질구질한 게 뭔 줄 알아? 바로 이런 거야. 당신 그렇게 좋아하는 가오 안 살게 이러지 말자. 다시는 찾아오지 마. 애들 관련해서 연락할 거 있음 전화로 해. 저는 그렇게 말하고 가게로 가버렸습니다. 그때 헤어질 때 제대로 말도 못했는데 이제라도 하고 싶은 말 다 하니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한편으로 남편 꼴이 참 우습기도 하고요. 나중에 저도 알고 있는 남편 지인으로부터 들었는데 전 남편 제 말처럼 그 여자랑 계속 만났고 그거 걸려서 잘린 거 맞답니다. 내연녀 남편이 다 알아서 회사 뒤집었대요. 남편하고 그 여자 사이좋게 회사에서 잘렸답니다. 게다가 내연녀 남편이 전 남편 상대로 상간남 소송까지 벌었다네요. 전 남편은 회사 잘리고 소송까지 걸리고 또 들어보니 월급 받은 것도 거진 주식하는데 다 써서 가진 돈도 별로 없답니다. 그 와중에 제가 반찬 가게로 돈 잘 번다는 소식 들으니까 염치도 없이 저를 찾아온 거죠. 참 끝까지 구질구질하고 지저분한 인간이더라고요. 그렇게 가오를 외치더니 정작 본인은 없어 보이는 짓은 골라서 하고 다니고요. 남편은 그 후로도 포기를 못했는지 전화가 몇 번 왔고 저 없을 때 가게에 온 적도 있다는데 토크로 신고하기 전에 꺼지라고 했고 더 이상은 연락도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한때는 남편이었고 애들 아빠기도 해서 그래도 좋게 마무리 짓고 싶었는데 끝까지 구질구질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전 남편 놈은 싹 잊고 저 하는 일에만 열심히 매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비록 아빠가 없어서 빈자리를 느낄지라도 엄마가 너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았다 그것만이라도 알아줬으면 해서요. 최악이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지만 오히려 그때가 지나가니 더 좋은 날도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